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게임을 뛰어야 되기 때문에 손부터 세팅하도록 하죠. 여러분들 요즘에 화면에 보이시는 요 팸 설 자리가 매우 없어졌습니다. 뭐 bounty, heist, 뭐 gem grab부터 시작해서 상위권들이 그리고 대회에서 요즘 많은 유저들이 찾는 캐릭터가 더 이상 아니게 됐죠. 예전에는 쌉싸기여가지고 nerf가 필요하다고 말이 좀 많았었는데 이상하게 많은 brawler가 생기면서 오히려 더 안 사용했습니다. 파이퍼, 비비, gem grab에서 진 이런 캐릭터들한테 좀 많이 밀리는 추세고 팸의 설자리가 요즘에 많이 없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마침 showdown 모래 언덕 앵그리 로보 모드가 떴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콜트 그리고 팸이 이 로보트를 빨리 순삭시켜서 파워큐를 많이 얻어서 전장에 승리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콜트 빠지고 팔 비트도 좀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하지만 고정 멤버를 쓰면은 약간 좀 영상이 노잼일 수도 있으니까 오늘 랜덤 큐! 랜덤 큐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고요. 칠백 다리 팸 오랜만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가겠습니다. 팸 팸 팸 팸 팸 먹는 스팸. 파이퍼 나쁘지 않아. 파이퍼가 엄청 많은 맵이라서 조심해야 됩니다. 이쪽에 사, 팀 있나 본데? 이쪽에 팀 있죠? 이쪽에 팀 있어요. 팀 있어. 팀 있어. 먹어주고 오케이. 에임 안 좋다. 한 대 좋다. 기다 기다 기다. 로보트가 지금 어디 떴는지 모르겠는데 좀 찾고 이거 압박 같이 하면 될 거. 어. 어, boombox, boombox. Boombox. Moving 안 좋다. Boombox야. 야, 뭐야, 왜 죽었냐, 우리 편? 이거 잡아야 됩니다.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 이거 들어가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나이스! 지렸고. 이거 나 잡으러, 잡으러 들어오려고? 나 잡으러 들어오려고? 조편 따위가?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양각 아닌가요? 오케이. 양각 당해서 바로 빼주는 클래스. 이거 지금 저희가 낚아채야 되죠. 이거 빼먹어야 돼. 빼먹어야 돼. 야, 뭐야. 이거 뭐야. 왜 살아나? 뭐야. 씨, 어우, 나 팔 비트인 줄. 이러면은 브로 이쪽에 살짝 언급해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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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잘랐고, 야 먹어. 야 한팀 잘라야 됩니다. 한팀 잘라야 돼. 무조건 한팀 잘라야 돼. 나이스. 컷 컷 컷 컷 컷 컷. 칠다리 나쁘지 않아요. 근데 아 살짝 위험한데 이거. 자, 야, 야, 무리 됐어. 무리 됐어. 무리 됐어. 파이퍼 빼야지 빼. 나이스. 좋았다. 아니 근데 이건 아니라는. 아우 때문에 빼 빼 빼 빼 빼 빼. Come on come on. 오, 이게 이 showdown은 유독 그 좀 오래 봐야 됩니다. 오래 봐야 되고 살아남으면 로보트가 해결해주는 상황들이 많아서 이거 위쪽 가야 돼. 위쪽 가야 돼. 아니 이거 아니 너무 너무 무리됐습니다 형님. 나이스 나이스. 빠져야지 빠져야지 빠져야지. 그렇지 그렇지. 빠져야지 빠져야지. 어 내꺼 내꺼 개꿀 개꿀. Don't touch please don't touch please. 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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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잡아줘 여기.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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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쉘리 쉘리. 나이스. 기다려. 존버 없는 것처럼 내가 여기 없는 것처럼. 다섯 개 미쳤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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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있어 있어. 사실 있어 사실 있어. 아 이거 씨 포지션이 조금 난감싸한데요?
안돼, 위치 안 좋아. 세 팀 일단 순위권 안에 들어갔고. 아니 아니 우리 편 왜 이렇게, 아니 뭐 자기가 큐브 이십 개인 줄 알아. 자, 이거 잡으면 콜트 잡으면 나이다. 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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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좋았다, 무빙 좋았다. 확 빼주는 클래스. 이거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파이퍼야, 파이퍼야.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나궁, 나궁, 나궁. 후! 상황 판단 클래스입니다 이게. 아이씨, 파이퍼야. 아니 너무 쌈여포인데 지금? 큐브, 큐브도 빵딸인데 지금. <laughs> 뭘 같이 해. <laughs> 형 안 걸리기 싫어, 싫어, 싫어. 나중에, 나중에 솔로해, 솔로. 오늘 주어팸으로 한번 달려봅니다. 첫 번째 파이퍼 테드 만나서 개꿀. 두 번째는 과연 어떤 분이 반겨줄지. 어우, 팔 비트 완벽한 조합. 야, 상자 까는 거부터 잘해. 저렇게 무빙 치면서 위쪽으로 올라가주면서 상대 몇 방 채워주는, 그러니까 동선을 영 점 일 초라도 단축시켜주는 플레이거든요. 로봇 떴고, 이건 살짝 어, 잡아줄 수 있... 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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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플레이, 압박 플레이, 압박 플레이, 압박 플레이, 압박 플레이, 압박 플레이, 압박 플레이. 까마귀가 팸한테 절대 안 되는데 이걸 비비네. 그렇습니다. 좋다. 이거 폭풍 압박, 폭풍 압박, 최대 폭풍 압박. 일단 천천히 안전하게 가죠. 이거 진짜 후반 봐야 돼. 무조건. 아이고, 이거 팔 죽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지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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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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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오! 까마귀가 팔다리라서 조금 아팠다. 야, 무리 됐어, 무리 됐어, 무리 됐어. 천천히, 천천히. 삼 단에 들어야 됩니다. 지금 존버도 많고 그래서. 팔비트 지금 저거 메인 저거 빠져가지고 안 좋거든요. 그치, 아래쪽 아빠. 이거 다이너 있어서. 이렇게 무빙 친 다음에 쓱 빠지고 기다립니다. 나이스, 다이너 잘렸고. 아래쪽에 지금 셸리. 오케이. 다 확인했어요. 다 확인. 이거 보만 압박하면 돼. 이거 보만 압박하면 돼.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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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아, 쌍파이퍼? 쌍파? 아, 씨, 쌍파 빡센데. 좋습니다. 쟤네 지금 누구한테 어그로 끌렸지? 지금 지금 까마귀 팀한테 좀 어그로가 끌린 것 같거든요. 아, 맞고 나 지금 일 달이라 깜 노노해. 이거는 무조건 로보트를 활용을 해야 됩니다. 이거 셸리가 지금 여기 존버 확인? 존버 무빙 좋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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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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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 왜 이렇게 한 대도 못 맞추냐? 진짜 싫어하냐? 기다려. 그쪽에 파이프 딸렸죠? 나이스 좋구요. 예, 내가 마무리할게, 내가 마무리할게, 내가 마무리할게. 나인사. 야, 역시 팔 비트 개사기입니다. 아까 죽었으면, 아하 아하 아하. 얘 친구 어디 갔냐? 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냥? 힘으로? 힘으로 잡죠, 이거? 힘으로 잡을 수 있어요. 와, 겁나 세네. 야, 들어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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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오빠 뭐해. 얘랑 같이 뛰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요? 레벨이 몇인지 모르겠는데 같이 하려나? 칠백 점 그냥 찍을 것 같은데, 얘랑 하면은? 과연? 해야지. 쌉 캐리를 보여줬는데, 어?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센터 박 터지고. 파이퍼는 많이 나온단 말이야. 아이디가 시바네요. 어, 약간 좀 시바견을 연상시키는 강아지를 굉장히 좀 좋아하시는 분 같습니다. 느낌이 확실해요. 아, 다이너 진짜 시작하자마자 귀찮게 이거. 아, 이렇게는 상대 못 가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엘 잘 잡아야 돼. 파이퍼 이쪽 좀 봐줘야 될 것 같아. 파이퍼 이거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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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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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파이퍼 이쪽 찔러야지. 압박해야지. 여기 콜트 좀 잡아야지. 콜트 좀 잡아야지. 콜트, 콜트, 콜트. 콜트 메가맨 스페셜 확인.
야, 거기 때리는 거 싫어하냐고? 기다 기다 기다. 어, 봤어. 예상했어. 파이퍼 좋았다. 먹어 먹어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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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강아지 먹어. 어, 오케이. 뭐 뭐 뭐 뭐 뭐. 아니 아까부터 로봇을 이렇게 못 만나지? 이거 걸렸죠? 어그로 걸렸네 이거. 이거는 때려주는 척 하면서 페이크. 이거 얘네들 이거 로봇 잡을 각이거든요? 이러면은 발리 압박해야 돼. 어그로 끌라 그러나 이거? 기다립니다 기다립니다. 야, 야, 쓱 쓱 쓱 스무스 스무스 들어가 척 하면서 페이크 잡을 수 있죠 이거. 어그로 한번 가자. 어그로 한번 가자. 아 이거 왜 파이퍼 압박 안 해주냐고. Damn it. 아씨, 압박하면 잡았는데 이거. 앞에 깔고 이거 잡았죠. 어, 나이스. 괜히 깔았네요. Damn it. 아 이게 디스코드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아씨, 내 팀 지금 발리 있는 쪽을 좀 견제를 해야 돼서 대기합니다. 발리 발리 잡아야 돼. 발리 잡아야 돼. 이거 발리 잡아야 돼. 팔다리라서 파이퍼한테 맡기고 파이퍼한테 라인 맡기고. 어 저쪽을 던지네요. 왜 저쪽을 던졌지? 나이스. 음, 잡았죠 이거? 궁 써봐 궁 써봐. 어, 안무빙 지렸고. 야 이거 먹으면 어떡하냐. 나이스. 잡아주고 깔끔스. 좋습니다. 쓱 가줘서 모티스. 모티스 여기서 아무것도 못할 텐데 그냥 도망다니는 요 균보형이거든요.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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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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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니 이게? 나이스. 끝나지 않았나요? 어, 왜 안 끝나지? 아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그냥 빨리 죽어서 시간을 일 분 일 초라도 단축해야지 친구야. 살았어? 이걸 또 살아? 아 반장하네 이거 진짜. 안 죽어. 들어가봐 들어가 들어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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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무시합니다. 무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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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하고. 너 잡아야 돼. 너 잡아야 돼. 나이스. 얘들아 시간 없다. 빨리빨리 끝내자. 아, 왜 시작하자마자 바로바로 안 움직이지? 저렇게 영 점 몇 초가 늦어지는 게 어 좋았어 좋았어. 지인 지금 ammo 빠져가지고 이거 푸시하면은 아 못 맞췄다 이거. 오토앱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잡아줘야죠. 나이스. 압박 좋았습니다. 센스 있는 플레이. 사람 없나? 어 사람 확인. 셸리 확인. 셸리 확인. 이거는 엄마의 폭풍 압박. 지금 어그로 끌렸거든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기다려. 또 깔아주고 파이퍼 좀 때려준 다음에 파이퍼 컷 파이퍼 컷. 자, 오케이 나이스. 크로우 어그로 개꿀. 예상했다 친구야. 먹으러 기어 들어오는 거 딱 봤을 때부터 형이 알았어. 어 이거 주, 주면 안 되는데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이거 안 되는데? 어 파이퍼 형님 도와주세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괜찮습니다. 천천히. 파이퍼 형님 왔다 얘들아. 뺄 때 됐다 니네. 그러면은 각을 좀 넓게 잡아서 한 대만 맞추면 되니까 한 대 안 맞히네. 파이퍼 각 보고 각 보고 기다립니다. 레온 빠지면은 나이스. 이러면은 까마귀만 빠지는 거 보면 되죠. 까마귀만 빠지는 거 보면 되는데. 아우 한 발 나이스 이거죠? 아 이거 좀 아쉽다. 밀면 될 것 같은데. 한 대 한 대 저 뭐 나이스 컷. 야 파이퍼 don't touch please. Nice. 좋습니다. 역시 압박적인 플레이. 아 이렇게 파이퍼처럼 센스있게 플레이 해야지. 고맙다 콜트야. 어 thank you. 가 가 가 집에 가. 어. <laughs> 어, 오늘따라 개재밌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래, 저렇게 좋은 판단. 파워큐브가 엄청 차이 나면 어차피 못 이기기 때문에. 어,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내가 어... 저는 포기 안 했을 것 같아요. 아, 일 등 두 번만 하면은 딱 칠백 달러를 딱 찍을 수 있는데, 이거는 파이퍼한테 맡기기에는 음흠. 파이퍼 들어가야지. 한 대 때리고 들어가야지. 아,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상자만 까는 것만 봐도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 수 있다니까요 진짜. 브롤스타즈가 오래돼가지고. 빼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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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지. 꼴찌인데 이거 상자 포기해야지. 무리하면 노노스. 무리하면 노노스. 무리하면 노노스. 압박 좋았다. 압박 좋았다. 한 팀 잡아야지. 뭐야, 미쳤냐? 나이스. 형준스 나이스. 형준스. 저 아이디에 S 붙이면은 조금 나이가 있는 애들인데 이제 좀 그럴만한 픽이 나오는구만. 이제 그럴싸한 픽이 좀 나오는구만. 콜트 안 맞고 안 맞아. 그런 거 다 알아. 동선을 다 알고 있어. 콜트 콜트 콜트. 어, 약간 렉 걸리는 것 같다. 안 맞고 좋습니다. 이거는 포, 엄마의 폭풍 압박. 콜트 궁 채우면 저희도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지렸고 바로 제거. 스무스하게. 그게 없지 임마. 아, 정말 너무한 거 아니냐고 때문에. 자, 이거는 무리하게 양각 잡습니다. 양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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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 이러면 앞뒤에 좀 깔고 대기. 엘프리모 형님 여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그렇지, 저 위에 가져, 위에 가줘야 돼. 형님 위쪽 엘프리모 형님 자, 싸워라 싸 싸워라 싸. 오케이 오케이 지렸고. 아우 가만. 어우야 씨. 십다일이다. 개 아프네 진짜. 아우, 씨. 형주스 왜 왜 왜 왜 형주스 왜 쿵 빨궁. 나이스 지렸고. 좋다 좋다 좋다. 아니 형님 형주스 살려주세요. 형주스 형주스 형주스. 아, 이거 엘프리모 이거 처먹으러 갈 텐데 이거 큰일 났네. 오토엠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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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렸고 이렇게 앞에 깔아주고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빨리 잡았죠 잡았죠 잡았죠. 빨리 잡았죠. 나이스 컷. 좋습니다. 아, 잘 비볐다. 열두 개면은 살짝 좀 아쉬운데 비전 상태에서 채워주고. 아, 끝났네요 이거. 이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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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못 뛰었고 끝났죠? 아, 일단 이런 플레이 안 좋다. 십육 달인데 어떻게 이기려고. 아니 저기 브로 브로 형님, 아니 이거 지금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경기 빨리 끝내야지 이거. 아니 이, 삼 초가 아까운데 이거 정말. 형준스 좋았습니다. 판단 매우 완벽. 오케이, 요즘 설 자리가 없다는 스팸을 가지고 막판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온충. 아, 야, 좋다. 아씨. 레온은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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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지. 모자 못했어. 야, 야, 모자 없으면 괜찮아. 빼, 빼야지. 그렇지, 그렇지. 무리하면 안 됩니다. 버티고만 있으면은 사 등, 삼 등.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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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시, 나이스. 판단 지렸고. 잡을 수 있죠, 이거? 충분히? 아, 좀 아까웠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이거 이쪽으로 붙으면은 이거 무조건 저쪽으로 붙을 것 같은데.
잡았죠? 레온, 레온 컷, 레온 컷. 상자 먹으러 가자, 상자 먹으러. 형, 나 갔다 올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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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아, 으아, 으아, 도크림, 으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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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들어와, 왜 들어와? <laughs> 나 알아보시는 건가? 아닌 것 같은데? 저 알면, 알아보면 거의 돌거든요? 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지렸고. 이거는 버텨주면서, 야, 일로 와, 랄랄랄랄, 랄랄랄. 레온 여기서, 아, 파이퍼는, 어, 이거 얘기가 달라져, 이러면. 아, 무빙, 무빙 지렸고. 아우, 이십일 세기 무빙 보여줘야 되는데, 아이씨. 아니, 거기 뭐, 거기 빼줘야 돼. 아니, 한 번만 좀 짧게. 아, 오케이, 나이스. 아우, 안 떨려. 아우, 진짜 미치겠네. 아우, 형님, 좋습니다. 아우, 이거 미쳤다, 이거 진짜 큰일 난데? 이거 백 퍼센트 나보잖아, 이러면. 형님, 제발, 쪼로 좀 말아주세요. 아우, 이러면 때문에, 씨, 이거 어쩔 수 없이 잡아야 돼, 이거. 이거 세가지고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형님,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빨리 때려줘, 이거 빨리. 개 아파, 진짜. 나이스. 와, 씨, 이거 잡았어, 또? 어, 이거 생각보다 스파이크 형님이 쌉 캐리 해주시는데, 이번에는 좀 제가 캐리를 받겠네요. 없고, 없고, 없고. 삼, 세 팀. 나이스. 이러면은 좀 때려주고, 이거 지금 막아주고, 레온 짜있지? 예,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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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프 짜있지? 나이스. 이거 잡아줘야지, 이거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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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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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내가 마무리할게, 형, 형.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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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빨리빨리 끝내야죠, 그죠? 어우, 마지막에는 쌉 캐리를 좀 받았습니다. 좋다. 와, 예전에는 진짜 랭커드라고 칠백 점 찍기도 상당히 빡셌는데 느낌이 확실히 좀 다르네요. 트로피 패치가 되고 난 다음에 칠백 점은 진짜 랜덤키에서 정말 쉽게 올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설 자리가 많이 부족해진 팸을 가지고 앵그리로보를 잡기에는 좀 팸이 괜찮다는, 그리고 맵도 좀 맞게끔 떴기 때문에 간만에 팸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할 게 있죠. 추석 잘 보내시고 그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추석 잘 보내세요. 패스.